뭘 잘하는지 보고 내가 그럼 무엇을 할 수 있는가. 그게 지난달에 말씀드렸던 선택과 집중이라는 단어로 딱 나올 것 같아요.
가정일
또 하고 막 이래야 되잖아요. 그렇지 않나요?
네.
그래서 우리는 다른 누구보다 훨씬 더 열심히 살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보다 조금 더 선택보다는 공감이라는 키워드를 갖고 이 시간에 이야기를 한번 해드려 볼 텐데요. 고객님, 이거는 도입부예요. 이러한 겁니다. 라고 이야기를 해주세요. 준비운동, 맨손 체조, 스트레칭. 뭐라고 말하면 다 준비운동이잖아요. 기억이 나요, 안 나요? 나도 안 난다고 해야 돼요. 그래서 그럴 때는 그 고객이 나를 성장시키는 스승이다 라고 생각하시고 안전하게 여러분을 표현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우리는 과잉 상품을 쓰지 않아요. 이게 포인트 어구로 사용하실 수 있으셔야 된다는 겁니다. 잠깐 멈춰주시는 게 좋고요. 그리고 난 다음에 degreasing을 다 하시고 마무리를 T존에서 다시 한번 하죠. 그래서 T존에서는 항상 두 번이에요. T존에서 시작해서 U존에서 다시 T존으로 와서
똑같이 해야 되기 때문에 1.2g을 사용을 할 거예요. 1.2g 사용할 거고요. 네, 세수죠.
우리가 산 관리를 할 때는 점막에다 대지 말라 가죠. 입술에다 대지 말라 가잖아요. 그런데 트로이는 입술에 해도 돼요, 안 돼요? 돼요. 오히려
네, 현재 현존하는 아르케 진행샵 중에 가장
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까지 가실 수 있습니다. 이걸 하면 얼마나 좋아져요? 라고 얘기를 하잖아요. 고객님은 얼마나
네, 끝났습니다.
어떻게 하면 티켓팅을 하고 상담을 진행을
고객은 어떻게 해야 될까?
상담 내용은 블로그 홍보, 체험단 활동을 첫 번째는 이제 먼저 스몰 토크를 먼저 진행하고 노화나 탄력이 문제다 하시면은 재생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
그 남자 고객이 많으시고 바디 고객이 많으셨습니다. 그래서 이 고객님들이 음악을 들어서 관리해주는 것이 똑같았다는데 차가
이제 뭐 트러블이 올라온 게 있나 피부 상태를 확인을 하고, 그다음에 상담하시는 원장님의 그 본 피부로.
이제 설명해 주는데요. 예를 들어 자료를 보면서 저희가 그 고객님들이 원장님 피부 좋으신데요.
합니다. 상담하실 때 대부분 원장님들이 자신의 피부를 기대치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셔가지고
고객님들의
그 결과치가
이제 기존 고객들한테 이제 모객할 수 있는 그 트로이필을 씨앗을 뿌리기를 하는 부분인데, 일단 우선은 저희 샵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예전에
하다가 저는 트로이 필링에 정말 매력을 느끼고 계속 필링을, 그래서 좀 그 담당
어떤 때가 있었어요.
트로이필은 이제 우리가 어떤 테크닉이 있잖아요. 근데 트로이필은 사이드 이펙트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어떻게 얘기를 하고 그 과정에서.
저게 무슨 말인지도 모르고 저한테 매일 그 가르침을 받았던 게 딱 하나가 있어요. 화두가. 잡 체인지라는 단어였습니다. 3년을 가르쳤습니다. 너희들 잡이 없어지진 않을 것이다, 우리 업이. 그러나 체인지가 되지 않으면 아마 우리는 쓸 곳이 없을 것이다. 그래서 저희 직원들이 이거를 제일 어려워했어요. 그래서 3년을 가르치고 나니 정말 저도 깜짝 놀라는 게 뭐냐면, 오늘도 제가 어느 원장님한테 지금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이해가 되든 안 되든 또 한번 오늘 들어보세요. 다음 달에 제가 지금 사실은 이렇게 우리 김정아 이사가 나와서 강의하고, 사실 오늘 그 마케팅 팀장이 나와서 오늘 1시간짜리 교육 준비했던 거는 오늘 하지도 못했어요. 지금 다음 달로 쭉 목요일에 마무리를 해야 되는데, 저거 준비하는데 몇 시간 걸릴 것 같으세요 혹시? 상품 갖다 주러 배달하러 다니고 수고무는 영업사원하고 난 거래하지 않겠어라는, 반대로 여러분들이 그런 생각을 가져주셔야만이 진정하게 우리도 잡 체인지가 일어나고 그 잡 체인지가 이루어진 것이 존경을 제가 표합니다. 여러분들 정말 대단하시고요. 그리고 뒤에서 제가 계속 느꼈던 건데, 한 분 한 분 오래오래 왔던 원장님들이 요즘 막 쑥쑥 성장하시는 거 보니까 제가 안 먹어도 배가 부릅니다. 너무 감사드리고 대단하십니다. 다음 달에 건강한 모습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제가 정보를 제가 더 잘못 전달.
하겠습니다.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. RKJ 가족분들 모두 안전하게 귀가하시기 바랍니다.